이렇게 큰 상자가 택배로 왔습니다. 과연 이것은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궁금하시죠? 제가 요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정성스럽게 포장들을 하셔가지고 정말 뜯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그래서 천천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제가 이거 삐에로예요. 삐에로. 삐에로 제가 예뻐가지고 지난번에 우리 행복한 꽃그릇 사장님이 서비스로 하나 주셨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뭐를 심어 놓으니까, 제트비트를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10개를 구입했답니다. 제가 이거 다 앞에다가 진열해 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가 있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다 상자를 풀고 한 개개인이 다 포장이 되어 있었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제가 다 풀어보았습니다. 정말 너무 사랑스럽고 정말 인테리어를 해둬도 너무 앙증맞은 그런 삐에로 화분이에요. 색깔은 이렇게 다양하게 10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생각한 것보다 더 뭐라 할까요? 요 밑부분이 조금 이렇게 통통해서 안정감 있게 목대 있는 아이를 이렇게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쁘게 수형을 잡으면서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 삐에로 10종이에요. 10종인데요. 색깔도 다양하게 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게 요거거든요. 근데 요거 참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 제트비트 심어놨는데 정말 인물값을 하더라고요. 이 화분이 너무 예쁘잖아요. 색감도 확실히 이렇게 예쁘고 하다 보니까 여기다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정말 뭐를 정말 심어 놓어도 굉장히 예쁜 그런 삐에로 화분 10종이었습니다. 요거 10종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요거 요번에 특판세일 해가지고 12개 3만원 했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같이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요것도 색깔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제가 한번 요 제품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특판세일 해가지고 12종에 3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행복한 꽃그릇에서 유튜브 하신 분들 보셨으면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베란다에서나 아니면 걸이대에 딱 놓기 좋은 아주 그런 사이즈예요. 정사각형은 아니지만 직사각형인데요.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9cm 정도 되고요. 9cm. 그 다음에 높이는 7.7cm 정도 되네요. 이게 굽이 없긴 한데 굽이 없다고 해서 물마름이 저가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굽이 있어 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멍도 이렇게 있는데요. 요즘은 배수층을 높게 하면 이렇게 물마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예쁜 꽃들이 이렇게 있어 가지고 너무 예쁘고 빗살무늬도 너무 사랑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꽃은 다양하게 이렇게 색깔별로 되어 있고요. 네 색인 것 같아요. 흰색, 그다음에 주황색. 이 주황색은 파란색의 꽃을 갖고 있고요. 여기는 유약을 많이 바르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거칠은 면이 있는데요. 그래도 괜찮은 것 같고요. 요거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하늘색인데 하늘색도 마찬가지로 우리 2,000원짜리 포트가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크게 문제 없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 그래서 우리 다육맘들 여기다가 홍옥 같은 거 합식해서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사각이어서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그래서 요 다양한 사이즈인데 12종이에요. 아주 착한 가격에 구입할 수 없는, 그리고 이렇게 다 조각이 되어 있는 거 특징이에요. 그래서 그때 우리 행복한 꽃그릇에서 200개 한정 판매였었거든요. 근데 지금 저한테도 이렇게 행운이 왔답니다. 이렇게 해서 너무 사랑스러운 요 빗살무늬에다가 다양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구성, 오늘 제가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드렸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사이즈도 괜찮고 이게 이렇게 조금 높아가지고 배수층도 하고 그 다음에 배양토를 넣어서 다육이를 심으면 아주 예쁘게 심어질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제가 여기 하얀색에다가 홍옥을 심어 주었답니다. 홍옥이 너무 빨갛게 물드는 그런 다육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얀색에다가 빨간 무늬 있는 우리 화분에다가 홍옥을 심었습니다. 이 잎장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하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다가 이렇게 한번 심어봤답니다. 오늘도 다담 다육과 함께 하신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안녕히 계세요.